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셨던 비유 중에 달란트 비유라는 비유로 일컬어지는 말씀 중에 일부입니다. 주인이 멀리 이렇게 떠나면서 종들에게 재능에 따라 각자의 분량에 따라 이제 금을 나눠줘요. 금 한 달란트, 혹은 두 달란트, 다섯 달란트를 맡겨주면서 하여튼 장사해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돌아올 때는 알려주지 않고 언제 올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해라 이렇게 하고는 떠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종들이 그 주인이 올 때까지 그 금을 가지고 받은 달란트를 가지고 장사를 해서 이익을 남기는 그 일로 인해서 돌아왔을 때 때와 기한은 알려주지 않았으니까 언제 돌아올지 모르잖아요. 그걸 가지고 이제 장사한 것을 가지고 주인 앞에 셈을 보는 그런 내용이고, 그 일에 의해서 이제 다섯 달란트 받은 자하고 두 달란트 받은 자는 주인으로부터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라 라는 이런 칭찬을 받습니다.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그냥 땅에다 묻어두고 전혀 장사하지 않고 어떤 주인을 위한 이익을 도모하는 행위를 하지 않고, 그리고 있다가 이제 주인 앞에 그 돈을 내놓았을 때에 아주 악하고 또 무익한 종이다 하면서 큰 책망을 받지요. 이 내용을 이제 가르치는 전체적인 주제가 뭐냐면 충성된가, 충성하였는가, 이걸 이제 보는 거죠. 주인이 언제 올지 알지 모르고 또 주인이 뭐 보지 아니하고 감독하지 않고 지시하지 않는 가운데 주인을 위해서 얼마나 그 맡겨진 직무에 대해서 그의 지시에 대해서 충성스럽게 변함없이 신실하게 헌신했는가, 이것을 이제 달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상을 주고 벌을 주는 그런 내용이지요. 이 비유 중에 나오는 주인은 바로 우리 주님을 상징하고, 또 달란트를 받아서 일한 그 종들은 주님의 백성들을 두고 하는 말이지요.
주님이 승천하신 후에 구원받은 주의 백성과 그의 몸된 교회에게 자율권을 주시는 거죠. 주님 언제 오실지 때와 기한은 알 수가 없으니까 이 땅에 직접 몸을 보이고 있는 것도 아니시고, 그래서 각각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님의 사명을 일찍이 성경에 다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에 따라 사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에 따라 주님 오셨을 때에 상을 받고 또 책망을 받곤 할 것입니다. 좀 중요한 게 것은 이제 충성하는가 그렇지 않은가, 이걸 이제 따지는 거지요. 이 성경에 보면은 충성된 종으로 이렇게 모델이 되어 있는 사람이 이제 모세입니다. 히브리서 말씀에 보면 모세는 충성된 종으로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주어진 사명은 애굽에서 종노릇하는 이스라엘 백성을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인도하는 그런 사명을 맡았는데, 그 일을 위해서 모세가 얼마나 충성을 다했는지, 하나님의 백성들을 이끌어가는 일에 목숨을 내놓고 기도하고, 그 광야가 참 어렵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 불평하는 자기 백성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어떤 최선을 다했지요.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이제 하나님의 집에 충성된 종, 사환으로서 충성된 종으로 인정을 받았고, 우리 주님은 바로 이제 아들로서 충성하였다. 이렇게 히브리서 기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2장 1절 이하를 읽어보면, 그러므로 함께 하늘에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해라. 그는 자기를 세우신 이에게 신실하기를, 신실하다라는 단어가 이제 πιστός 혹은 명사형으로 πίστις 이렇게 번역되는데, 다 이제 개역 성경에서는, 개역 개정판에서는 신실하다 이렇게 번역을 했어요. 똑같은 단어죠. 충성하다. 모세는 하나님의 온 집에서 한 것과 같이 그리하였으니 그는 모세보다 더욱 영광을 받을 만한 것이 마치 집 지은 자가 그 집보다 더욱 존귀한 같으니라. 집마다 지은 이가 있으니 만물을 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라. 또한 모세는 장래에 말할 것을 증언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온 집에서 종으로서 신실하였고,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집을 맡은 아들로서 그와 같이 하셨으니 우리가 소망의 확신과 자랑을 끝까지 잡고 있으면 우리는 그의 집이라. 하나님의 집이다. 하나님 택한 백성들이 신실하게 이 소망의 확신과 그 떳떳함과 그 하나님 자녀됨을 이렇게 자랑스럽게 여기면, 끝까지 그와 같은 태도를 견지하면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자기의 집으로 삼고 거하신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본보기로서 제시한 자가 모세와 우리 주님이신데, 하나는 목자로서 또 하나의 직분은 이제 선지자로서의 그 사명을 잘 감당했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충성스러움이 하나님의 교회 일꾼으로 중요한데 사도 바울도 똑같은 말을 하지요. 고린도전서 4장 1절 이하에 보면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그랬어요. 충성되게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섞지 않고 인간적인 어떤 목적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와 같이 악용하거나 이기적으로 쓰지 아니하고 그 말씀을 있는 말씀 그대로 십자가의 도를 중심으로 해서 구원의 도를 전하는 충성스러운 대변자가 대언자가 되어야 한다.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 일에 최선을 다했죠. 하여튼 온갖 핍박을 당하면서도 이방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있는 그대로 전하려고 몸부림을 쳤고 그 일로 이제 또 순교로서 그 사역의 정점을 마쳤지요. 그래서 순교를 앞두고 쓴 디모데 후서에 보면 이제 자기가 이 사명 마치고 다음 세대인 디모데를 이렇게 맡겨두고 가는데 그에게도 이런 부탁을 합니다. 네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주의 종들이 하나님 말씀을 받아서 또 다음 세대를 이을 자에게 또 맡겨주는데 또 그들도 또 다른 사람들을 또 가르쳐서 그 말씀이 다음 세대에게 이루어 전해져야 가야 되는데 그 어떤 사람에게 해야 되느냐? 바로 충성된 사람에게 맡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의 종들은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감하지 말고 세상적으로 이것을 자기 이익을 위해 쓰지 않고 복음에 충성스럽게 그 복음을 중심으로 가르쳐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복음에다가 뭘 플러스하거나 빼거나 하면 안 되는 거죠. 옛날에 적극적 사고방식이라고 하는 책들이 유행을 할 때가 있는데, 성경의 복음의 십자가의 도를 거기다가 이 사람들의 생각, 심리학 이런 것들을 플러스해서 가르치곤 했던 잘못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그것이 복음의 힘을 약화시키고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어떤 사고력 이거 자체를 더 강조함으로써 십자가의 도가 약화되었거든요. 충성되지 못한 거지. 이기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악용하는 것도 잘못되어 있고, 그래서 충성된 자가 되어야 된다. 하나님 복음의 십자가의 도에 충성하는 그런 사람들만이 핍박의 시대에 또 유혹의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만을 다른 사람에게 전할 수 있기 때문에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이 말씀을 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는 것 모든 게 이제 충성돼야 되지만은 또 한 가지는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리스도인들도 어떤 직분에 있든지 어떤 일을 하든지 어디 가든지 충성해야 된다라고 성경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한 예를 들어서 다니엘을 보면 공직자로서 이제 생활 활동을 했잖아요. 나라의 정부의 요직에 있어서 공직자로 활동을 했는데 원수들은 이제 그를 대적하는 자들은 그의 이제 허점을 확인하고 모함하려고 그의 뒷조사를 막 하지요. 그래서 고발을 하려고 이렇게 하는데 다니엘서 6장 4절의 말씀에 보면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처럼 우리도 세상 일에서조차도 어떤 허점을 보이지 않고 또 불편부당하지 않고 허물이 없고 사사로운 이익을 챙기는 일이 없이 덕이 되고 또 사람들의 비난을 받는 그런 일을 우리는 피해야 할 것입니다. 집사의 직분을 주는 조건에 있어서도 이렇게 디모데전서 3장 11절에 여집사님들 이제 세울 때에 있어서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 할지라, 이렇게 말씀을 해요. 모든 일에, 일상의 삶에서, 시장에서나 뭐 이웃들과의 관계에서나 이런 모든 일에 있어서 충성되어야 한다. 신실해야 된다. 믿음직스러워야 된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에 우리는 이제 주님 앞에 맡겨진 재능과 은사와 시간이나 재물이나 모든 우리들의 여러 가지의 건강이나 이 모든 걸 가지고 얼마나 신실하게 이렇게 잘 맡아서 관리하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고 자기의 책임을 잘 감당했나, 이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주님으로부터 이제 나중에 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충성되었다, 이렇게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